놀라운 실력 오늘. 이 어려운 코스를 벌써 끝나?
끝나냐고 지금. 왜 되게 길다 그래가지고.
곤란하다.
우리 지금 한참 재밌는데 왜 끝나냐.
곤란하다 정말. 고생하셨어요, 누님.
수고하셨어. 나 어디다 네.
재밌죠? <laughs>
특히 저희는.
자, 갑니다. 아, 날씨 봐라, 하늘. 볼. 후후. 아무도 안 보여.
좀 챙겨야 되지 않나?
아니야, 여기서 기다리면 돼. 오.
힘들은 더 더러워요?
박수, 박수, 박수.
멋있다. 오.
이야.
잘 내려가던데? 잘한다.
이야, 현주 누나, 이야.
아, 다 잘 내려와.
어떻게? 오. 야, 좋다! 아, 저 너무 멋있다. 오늘이 6번째인데도 우와, 우와 이러면서, 어?
배가 안 고파, 중요한 거는.
야, 오늘 진짜 경치 좋다.
네가 기억을 못한 거지.
어떻게 안 되지? 희망이 있어.
제가 우리 이쁘게 나오겠다. 찍고 우리가 확 가는 거야. 남는 게 사진이야. 어. 자, 터널 흑!
아, 나무 봐봐요. 아. 예. 오, 진짜 돌. 허허. 나. 와, 짱돌 있다. 우후! 짱돌, 짱돌. 앞에. 야, 멋있다.
뭐 어디서 모아서 가야 돼?
야.
어디서 모아서 가야 돼?
여 앞에서.
한번 모으긴 해야 될 것 같은데?
이게 얼마의 맛이죠? 아하. 여기서 기다릴까? 내가 줄줄이 따라 들어갔는데 그거 후훅 날더만.
기분이 몰라, 보기에는 한 2, 3m 돼 보이던데?
우!
너무 뛰더라고.
승진이 점프가 뛸 때가 있어?
아니.
여기를 때릴 필요가 없지. 뒤에도 멀어졌는데.
근데 전에 저기 갔다 올라오지 않았어?
걔 아니었어. 다른 사람.
나하고 종일이 형하고.
홍진이가 가지 말라 그랬었거든.
응.
<laughs> 가네. 홍진이. 잘 가. 잘 가. <laughs>
자, 좌회전. 오, 멋있다. <laughs> 야, 좋다. 그러니까 차 없던 길인데. 오, 형. 아, 야, 너구나.
여기에 타임캡슐.
좌회전. 앞에 삼거리에서.
저 위에 있는데?
수고하셨어요. 여간에.
자, 계단치기 한 살 수 있는 사람마가.
제가 한번 갈까요? 오, 오늘 놀라운 실력. 야, 이 어려운 코스를 재밌게 이렇게 능수능란하게.
다 사장님 덕분입니다.
야, 현주 누나 어딨어?
야, 이거 뭐.
야, 이 놀라운 실력 오늘. 이 어려운 코스를 벌써 끝나?
끝나냐고 지금.
벌써 끝나냐고.
<laughs> 곤란하다.
되게 길다 그래가지고. 우리 지금 한참 재밌는데 왜 끝난?
곤란하다 정말. <laughs> 고생하셨어요, 누님.
민둥산이라도.
수고하셨어. 나 어디다 네.
재밌죠? <laughs>
진짜 내 손 안에 전부.
야, 여기 올라왔네.
그다음에 얘를 한번 못 껐지?
아, 수고들 하셨습니다. 아, 얼굴이 안 보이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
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했어. 네. 수고하셨어요.
수고했어.
수고했어.